한 영국 청년의 눈에 비친 한국교회 세속화 문제를 언급한 백주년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의 과거 메시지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목사에 따르면 의학도인 이 영국 청년은 한국 청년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당에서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다가도 교회 밖에서 예사로 함께 술을 마시고 이성끼리 거리낌 없이 성관계를 갖는 것을 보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이를 두고 이 목사는 그 영국 청년의 눈에 비친 한국교회의 문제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세속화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교회 예배에 참석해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뜨겁게 찬양하는 그 종교 행위 자체를 제외하면 교회 밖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다는 지적이었는데요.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한국에서 사역하고 있는 영국 청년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 청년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영국 그리스도인인 그 청년의 눈에 비친 한국 교회에 대한 그의 소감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배당마다 교인들로 넘쳐나는 한국 교회에 비하면 교인 수가 턱없이 적은 영국 교회는 교회로 부르기조차 민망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비록 수는 적지만 영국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순결한 심령으로 주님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 교회는 사람들은 넘쳐나지만 주일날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행위를 제외하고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밖에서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반 달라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특히 한국 청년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당에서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다가도 교회 밖에서 예사로 함께 술을 마시고 이성끼리 거리낌 없이 성관계를 갖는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역시 의학도다운 정확한 진단입니다. 그 청년의 눈에 비친 한국 교회의 문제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세속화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는 예배 행위 자체를 제외하면 교회 밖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속화의 문제는 칠십 년대 경제개발과 더불어 교회의 급속한 양적 팽창 이래로 계속 대두되어 온 문제입니다. 그러나 삼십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세속화의 문제가 해결될 기미보다는 그 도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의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교인을 갖고 있는 한국 교회는 전 그리스도인이라 해야 고작 국민의 일 퍼센트에 불과한 일본 교회를 은연중에 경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 퍼센트에 불과한 그 일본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얼마나 진지하게 살고 있는지 그들의 삶의 모습을 한 번이라도 자기 눈으로 확인한 사람은 단지 그들의 숫자가 작다는 의미만으로 일본 그리스도인을 경시하는 것이 얼마나 허황한 교만인지를 알게 됩니다. 일본인의 장인 정신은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목수가 깐 마루는 틈이 전혀 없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뒤틀리지 않는다거나 일본 미장이가 바른 벽은 마치 유리처럼 온 면이 고르다는 것. 그리고 일본 제품의 평균 불량률이 세계에서 가장 낮다는 것은 전혀 새삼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일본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그와 같은 장인 정신으로 주님을 본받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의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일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세계적인 신학자인 우찌무라 간조 선생, 세계인을 감동시킨 자선사업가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 세계적인 문학가 미우라 아야코 여사가 배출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일본 그리스도인들이 지닌 장인 정신이 빚어낸 필연이었습니다. 따라서 겉으로는 미약하고 볼품없지만 일본 교회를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겸허한 마음을 지니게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란 건물이나 제도가 아니라 주님을 믿는 사람의 모임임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건물이나 제도를 지닌 교회가 아니라 바른 믿음을 지닌 교인들로 이루어진 교회라는 사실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록 교인 수는 적을 망정 모든 교인들이 순결한 영혼을 지니고 주님을 쫓아 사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아니면 교회마다 예배당마다 사람들로 꽉 차지만 예배 행위 자체를 빼고 나면 교회 밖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교인들로 만원을 이룬 교회가 좋은 교회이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전자가 좋은 교회입니다. 이처럼 해답은 자명하고 우리 모두 그 해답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한국 교회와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세속화의 늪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까? 왜 국민의 사분의 일이 그리스도인임에도 그리스도인에 의해서 이 사회와 이 땅의 교회는 새로워지지 않는 것입니까?
종교심과 믿음의 차이를 분명하게 드러낸 백주년기념교회 전 담임 이재철 목사의 과거 메시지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종교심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종교심 그 자체가 인간의 의요 자랑거리가 된다고 설명했는데요. 종교심의 주체가 인간 자신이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반면 자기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믿음의 출발점으로 삼는 사람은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고 밝혔는데요. 자신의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자랑할 것은 자신의 믿음이 아니라 자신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먼저 자신을 불러주시고 먼저 찾아와 주신 하나님의 결과임을 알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기 의를 자랑 삼는 공로신앙에 젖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마치 믿음으로 착각하고 살아가는 종교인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메시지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목사는 특히 단순한 종교심에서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려면 발상의 대전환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힘주어 강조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바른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발상의 대전환이 선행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인간 자신이 믿음의 출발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출발점이 되신다는 이 발상의 대전환이 결여될 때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이 아니라 인간의 종교심에 지나지 않게 됩니다. 인간의 종교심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종교심 그 자체가 인간의 의요 자랑거리가 됩니다. 종교심의 주체가 인간 자신인 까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음의 출발점으로 삼는 자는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믿음이 깊어질수록 자랑할 것은 자신의 믿음이 아니라 자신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자신을 먼저 불러주시고 자신을 먼저 찾아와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을 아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더 경험하고 더 체험할수록 그는 더더욱 겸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뒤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뒤에도 여전히 허물투성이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총을 날마다 내려주심으로 우리가 오늘 이런 모습으로나마 그리스도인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 은혜를 절감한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나의 것 중에 무엇인들 자랑할 것이 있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이 전해주고 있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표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참으로 자랑할 것이 많았습니다. 가문, 학력, 경력, 그 모든 것이 세상을 향한 자랑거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뒤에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깨달은 것은 자신에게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을 믿어주시고 불러주시고 동행해 주시지 않았던들 자신의 학력이나 가문이나 경력만으로는 참 생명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 채 자신의 일평생을 무의미하게 탕진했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르게 깨닫는다면 사도 바울의 고백이 곧 우리의 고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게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고 자랑할 것이라고는 오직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위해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불러주셨을 뿐만 아니라 먼저 나를 찾아와서 나와 함께 해주고 계심을 깨달을 때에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에 대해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간이 먼저 하나님을 찾아 나서는 종교심으로는 인간은 자신이 필요할 때에만 하나님을 찾아 나섭니다. 자신이 필요 없을 때에는 아예 하나님을 의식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런 종교심으로는 하나님과 제한된 관계를 가질 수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과의 연합은 애당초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찾아 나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을 찾아오시어 자신과 함께 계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을 찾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나를 찾아와 계십니다.
내 앞에서 나를 인도하시고 내 뒤에서 나를 호위하시고 내 속에서 나와 더불어 계십니다. 내가 의식하든 의식하든 하지 않든 상관없이 그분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때로 내가 그분을 망각하고 그분을 외면하고 있을 때에도 그분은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내가 곤히 잠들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내 곁에 계십니다. 그 사실을 깨달으면 어찌 그 하나님에 대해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다윗의 고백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있거나 서 있거나 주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께서는 내가 그 혀로 무슨 말을 할지를 미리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곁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훤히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행실을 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아직 내 입 밖으로 발설치 아니한 내 마음속에 묻어둔 말들까지도 그분은 다 듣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발상의 대전환이 선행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믿음의 출발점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발상의 대전환 속에서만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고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발상의 대전환이 수반되지 않을 때 우리의 믿음은 인간의 종교심일 수밖에 없게 되고, 종교심은 깊어지면 깊어지는 만큼 그 당사자는 실은 하나님과는 더 무관한 존재가 되고 맙니다.